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Way back a year ago.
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충북 청주시 서원구의 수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수곡동의 더샵 아파트, 네, 더샵 아파트 뒤쪽 공간인데요. 여기 잠두봉이라고 아주 야트막한 언덕이 하나 있습니다. 산책로가 마련되어 있기도 한 곳인데요. 어르신들 그리고 동네 주민분들 운동하실 수 있는 코스로 아주 인기가 좋은 그런 곳입니다. 바로 저쪽에 그 잠두봉 공원 올라가는 입구인데요. 오늘 이곳에 위치한 상가주택, 2022년도에 사용 승인난 상가주택이니까 신축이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신축 상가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바로 여기 코너에 보실 수 있는 요 건물인데요. 5층으로 이루어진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은 100평에서 한 2평 정도 모자란 98평 정도 되는 물건입니다. 상당히 큰 규모가 있는 상가주택인데요. 요즘 요런 상가주택 매매하시려면 한 20억 이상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매매 가격 19억 5천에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건물 옆쪽으로는 이쪽 또한 90평 정도 되는 토지인데요. 여기도 나중에는 상가주택 같은 건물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계획은 없습니다.
지금은 계획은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 세부 내역은 제가 밑에 설명란에다가 적어 놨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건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층은 상가로 되어 있죠. 1층 상가는 카페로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 3층, 2층, 3층 같은 경우는 원룸 4가구, 투룸 1가구 이렇게 각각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4층에는 3룸이 하나 있고요. 5층에 주인 세대가 있는데요. 4층을 제가 직접 보진 못했지만 4층하고 5층의 인테리어는 동일하다고 하셨습니다. 그 부분 이따가 제가 5층 주인 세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지금 외관 벽돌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외관 벽돌 마감이 너무 깔끔하네요. 지금 이쪽 여기 붉은 벽돌이 있는 곳은 계단이라고 보시면 좋고요. 그 계단 한 층에 저렇게 창이 얇은 얇은 창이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렇게 해서 총 10개의 창이 들어가 있고요. 이 건물 외관에서 느끼실 수 있는 것처럼 지금 여기 출입구가 나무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는데요. 주인 세대 내부도 이렇게 나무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이따가 그 부분까지 같이 안내해 드릴게요. 그럼 가까이 가서 건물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횡단보도 바로 건너시면 우리 건물 바로 옆으로 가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난방 같은 경우는 LPG 사용하고 있는데요. 건물의 뒤쪽 편으로 이렇게 LPG 가스통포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 주차장은 한 6대 정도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4대, 그리고 아까 상가 앞쪽으로 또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우리 통, LPG 가스통 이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내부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시면 바로 이쪽 편으로 상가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화장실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CCTV 7채널 지금 가동 중입니다. 엘리베이터 TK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2층에 한번 걸어서 올라가 볼게요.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던 계단 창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죠? 네, 여기 2층입니다. 2층 원룸 4가구, 투룸 1가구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2층과 3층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5층 올라가서 주인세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엘리베이터 TK 제품 630km까지 가능한 8인승 엘리베이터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나오시면 바로 5층 주인세대 보이시는데요. 내부 들어가서 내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주인세대 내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한 48평 정도 되는 면적 갖고 있고요. 방 4칸, 주방, 거실, 그리고 욕실 2칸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지금 여기가 바로 거실 공간입니다. 지금 창은 저렇게 보시는 것처럼 동쪽, 남쪽으로 나 있어요. 두 창의 크기가 모두 비슷하고요. 굉장히 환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남쪽으로 이렇게 빛이 아주 잘 들어오는 모습인데요. 나무를 사용해서 인테리어를 해주셨습니다. 나무에 약간 색을 칠해서 좀 진한 색으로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잘 드네요. 이쪽 거실에서 다시 한번 반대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거실의 안쪽으로는 이제 안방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앞에 막을 수 있는 방문, 그리고 바로 좌측으로 안방 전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이쪽은 안방 침실 공간입니다. 이쪽 안방 욕실 공간은 이쪽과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드나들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또 꾸며주셨습니다. 수납 공간도 많고요. 이쪽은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 안쪽에 다용도실 공간, 냉장고 자리가 또 하나 마련되어져 있고 보일러도 이쪽에 있네요. 반대편으로 방이 또 한 칸 있는데 이쪽도 이렇게 앞에 붙박이장 들어가게 해놨고요. 안쪽에 또 이런 공간 마련해 주셨습니다.
여기 이제 세 번째 방이 나오는 곳인데 이쪽도 이런 식으로 공용 욕실 공간과 방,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한번 문을 대주셨고, 이 안쪽에는 베란다 공간이 하나 더 나옵니다. 마지막 방의 모습이고요. 이상 주인 세대 소개 마치고 옥상도 한번 올라가서 옥상 모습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옥상입니다. 옥상. 지금 설치는 되어 있지 않은데요. 여기 위에 건물 옥상에 태양광 발전시설 신청해 놓은 상태고요. 태양광 발전시설이 조만간 설치가 됩니다. 여기서 보면 바로 앞쪽에 포스코 더샵 아파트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남쪽으로는 잠두봉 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으로는 청주교육대학교가 있어요. 저 안쪽에 지금 여기 이 주택에서부터 한 350m 정도만 가시면 청주교육대학교입니다. 그래서 대학생들도 임대 수요를 노려볼 수 있을 만한 위치에 있는 상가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아무래도 임대 수요가 많은 게 좋겠죠. 그리고 저 북쪽으로는 지금 한화 포레나 아파트가 서원대학교 옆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충북 청주시 서원구 수곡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매매 물건 매매 가격 안내해 드릴게요. 19억 5천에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대출은 한 8억 5천 정도 갖고 있고요. 금리는 5.8% 정도면 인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보증금은 주인 세대 5천에 100만원 임대 주셨을 경우를 예상으로 해서 말씀드릴 텐데, 그러면 한 5억 6,800 정도 보증금 예상하고요. 이렇게 되면 실투자 금액은 5억 3,200만원, 네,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월 임대료는 603만원인데 대출이자 411만원 제외하시면 월 순수익 192만원, 네, 나오는 수익률 4.3% 정도 되는 물건이라고 소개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인 세대 거주하신다면 실투자 금액 5천만 원 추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월 순수익은 92만 원 정도, 네, 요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임대를 한 40만 원 정도, 원룸 월세 40만 원 정도만 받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요즘 신축 같은 경우 55만 원까지 원룸 월세가 올라갔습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원룸방 하나당 5만 원 이상은 임대료 증액이 가능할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렇게 되면 임대료 수입도 또 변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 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늘 대지 98평 정도, 굉장히 큰 대지에 5층으로 올라간, 그리고 코너에 위치한 상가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드렸는데요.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아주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물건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